Hi, hello. I'll be back. 我是韩国人。もしもし、愛してる。 안녕하세요. 보령시의 미녀 요원 고혜수입니다. 백진아 주무관님, 그만 그만! 백진아 주무관님, 그만 그만! 주무관님 지금 들으셨는데 왜 모르는 척하세요?
집중을 해서.
<laughs>
<laughs>
고향사랑 기부제랑 관련해서 어떤 업무를 좀 전반적으로 맡고 계신지.
네, 고향사랑 기부제 이제 정착을 위해서 제가 운영 업체들 관리부터 해서 전반적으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
그러면 고향사랑 기부제는 백진아 주무관님이 없으면 전혀 돌아가지가 않겠네요?
그럼요, 시청에 저 하나뿐입니다. <laughs>
정말요? 그러면 뭐가 하나 잘못되면은 주무관님 어떻게 되는 거죠?
일단 고향사랑 기부제는 이제 본인의 고향 또는 이제 원하시는 지자체에 본인 주소지를 제외하고는 모두 다 기부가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기부를 통해서 이제 기부자는 세액공제와 답례품을 제공받게 되고, 지자체는 그 기부금으로 사업을 통해서 주민 복리 증진 사업에 임하게 되는 제도입니다.
이게 몇 장 들어있는 거죠?
지금 이거는 여유분으로 지금 50장 가지고 있는데, 네.
그럼 50만 원이네요? 제가 그러면 저도 같이 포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완성했습니다. 근데 주무관님 좀 <laughs> 도와주셔야죠. <laughs> 제가 돕겠다고 말씀드렸지 제가 다 하겠다고는 말씀 안 드렸잖아요. 근데 여러분, 저 궁금한 게 하나 생겼습니다. 왜 본인이 살고 있는 지역은 해당이 되지 않는 건지.
기부 취지가 좀 어긋날 수 있어가지고.
그러면은 주무관님 혹시 고향이 어디세요?
저는 보령입니다. <laughs>
그러면은 주무관님 다른 지역에 얼마까지 생각을 <laughs> 하고 계신가?
가장 베스트는 10만 원이죠. 저를 위해서는. <laughs> 10만 원 하게 되면 어차피 세액공제가 10만 원까지 100%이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30%에 해당하는 답례품, 그래서 이제 최종적으로 보면 한 13만 원의 혜택이 돌아간다고 보시면 됩니다.
근데 제가 사실 10만 원이 없거든요?
네.
<laughs> 제가 지금 돈이 없어요. 지금 잠시만요. 주무관님이 저를 본심이 <laughs> 지금 말이 되는 소리를 이러시면서 <laughs> 이러시는 거 아니죠? <laughs> 그러면 보령시에 가장 많이 기부를 하신 분이
500만 원을 해주신 분이 계십니다.
주무관님, 근데 고향사랑 기부제를 저처럼 원래 몰랐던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?
지금 생각난 게 있는데 그럼 유원님께서 직접 나가서 시민 한 세 분?
네. 저희 보령시청에서 왔는데요. 해주세요. 고향사랑 기부제 관련해서.
아니요, 아니요.
안녕하세요. 고향사랑 기부제 알고 계세요?
고향.
사랑 기부제.
고향 사람 잘 모르겠는데.
고향사랑 기부제 많이 한번 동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아이고, 얼굴이 너무 이쁘다.
아, 감사합니다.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.
예, 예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성공! 주무관님, 저 세 분한테 홍보하고 왔어요.
오! 역시!
근데 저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발로 뛰고 왔는데 솔직히 키조개 관장. <laughs>
아직 고향사랑 기부제가 많이 알려지지는 않았는데 기부자도 좋아지고 지방에도 좋은 사업이 이루어질 수 있는 거니까요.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많이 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
상장, 상상 그 이상. 일신일왕, 유용한 정보를 알려주는 그댈 만나 영광 굴비예요. 보령시청 찐 프로 열일러 백진아. 위 사람은 보령시청에서 고향사랑 기부제를 상상 이상으로 성실하게 운영하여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하는 모습이 감동을 주었으므로 이 상장을 수여합니다. 미션 공파서블 대표 고혜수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보령시 고향사랑 기부제 화이팅!